몇 가지 피부에 안 좋은 습관들을 고치니까 원래 깨끗한 피부였던 것처럼 트러블 고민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여드름도 아예 안 났어요. 저는 진짜 만족도가 너무 높았거든요. 안녕하세요, MisoJeong입니다. <laughs> 미소들 이 지긋지긋한 피부 트러블, 자국이 주는 스트레스 엄청 나시죠? 저 또한 여드름을 굉장히 오래 달고 산 피부라 너무 힘들었는데 몇 가지 피부에 안 좋은 습관들을 고치니까 트러블 고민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거예요. 제발 진짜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제가 이쪽 볼에 수년간 달고 있는 트러블 자국들 아시죠? 이 자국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컨디션이 안 좋으면 새로운 트러블들이 생겨서 늘 신경이 쓰였거든요. 이번에 습관들과 그리고 홈케어 제품들을 몇 가지 바꾸니까 와, 정말 많이 개선이 되었거든요. 자, 첫 번째로 고쳐야 할 습관은 베개 커버 교체하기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제 머리 안 감고 <laughs> 잘 때 있잖아요. 그러면 베개에 세균이 얼마나 많겠어요? 제가 그거를 간과하고 있던 거죠. 근데 이 베개 커버를 솔직히 매일 세척하기가 힘드니까 저는 이제 깨끗한 수건을 매일매일 덮고 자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트러블이 더 안 나는 거예요. 이 방법 진짜 꼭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 지성 피부분들 기름종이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 우리 옛날에 쓰던 파란색 필름으로 된 거 말고 다이소에 가면 종이로 된 기름종이 있어요. 이거 1,000원밖에 안 했는데 일과 중 한 번이라도 기름을 걷어내는 것만으로도 피지 조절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니까 기름종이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다음 세 번째는 피부 열감 내려주기예요. 피부 온도가 올라간 상태가 유지가 되면 이 모공이 커질 뿐만이 아니라 피부 노화가 되거나 피지 과다 분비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열감을 내려주기 위해서 냉장고에 보관한 시원한 알로에 젤을 발라주거나 모델링팩 또는 쿨링감 좋은 수분 마스크팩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잠깐 이때 마스크팩 여러분 마르지 않더라도 사용시간을 꼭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 피부 수분이 오히려 뺏겨서 더 건조해지거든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좁쌀 터집니다, 여러분. 네 번째, 좁쌀은 건조하면 생기기 쉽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세안하고 나와서 닥토 후에 토너로 3스킨 정도 해줬어요. 그러니까 속건조가 정말 많이 잡혀가지고 좁쌀이 더 안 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각질 제거예요. 피부 turnover 주기 28일에 맞춰서 각질이 이제 제대로 탈락이 돼야지 건강한 피부가 되거든요. 근데 저처럼 여드름이 많은 피부들은 각질 탈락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스크럽을 이용해서 각질 제거를 해주거나 매일매일 닥토를 하는 것만으로도 데일리 각질 케어가 돼요. 다음은 클렌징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세안은 꼭 두 번은 해주셔야 합니다. 주말에 귀찮다고 아침 세안 건너뛰셨던 분들 손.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그렇게 되면 이제 피부에 기름이 잔뜩 껴가지고 여드름이 무조건 나요. 그래서 아침 저녁 세안 꼭꼭꼭 해주셔야 하고, 그리고 저는 아침에 절대 물세안만 하진 않았어요. 제가 아침 저녁 2주간 꾸준히 사용한 클렌징 젤은 아크엘 pH 밸런싱 버블프리 클렌징 젤이에요. 네이밍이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어떤 제품인지 느낌이 오시죠? 피부에 자극이 적은 약산성의 그리고 버블 프리 제품이에요. 정말 이름처럼 거품이 안 나는 제품인데 사용해보면 정말 부드럽고 자극이 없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게 피부 자극을 극도로 줄인 제품인 건 알겠는데 거품이 안 나니까 이게 클렌징이 되는 건가 좀 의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저자극인데도 간단한 메이크업은 클렌징이 잘 됐어요. 사용 방법은 클렌징 오일처럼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바로 피부에 롤링을 한 후에 미온수로 닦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세안 더 자주 하시잖아요. 원래 이제 잦은 세안은 피부에 수분이 뺏기고 자극도 있어서 오히려 피부에 안 좋거든요. 저도 세안을 자주 하면 건성이라 더 건조해지고 그러다 보니 좁쌀도 많이 올라오는 피부거든요. 근데 이 버블프리 클렌징 젤은 수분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피부 보호막과 수분을 남겨두고 노폐물만 딱 씻어내는 제품이다 보니까 다른 클렌저들보다 건조함으로 인한 피부 당김이 훨씬 적었어요. 특히 아침 세안용으로 너무너무 좋았고 세안 자주 하시거나 피부 당김이 좀 고민이셨던 분들은 완전 만족하면서 사용하실 것 같아요. 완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유수분 밸런스 최적템과 여드름 크림 스팟 겔을 사용을 해줬는데요. 제가 사용한 스킨케어는 아큐리얼-나인 컨트롤 X 라인들로 관리를 해줬어요. 그중에 이 크림은 아직 출시 전이긴 한데 저는 테스트 제품을 미리 받아서 이 크림과 스팟 겔을 같이 사용을 해줬는데요. 비포 애프터 보시면 피부 변화 확실히 보이시죠? 2주 만에 몇 개 있던 여드름 다 들어가고 자국들도 연해진 거 보이시나요? 그 이후에는 여드름도 아예 안 났어요. 테스트했던 요 크림은 보습, 진정, 색소 침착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정식 출시되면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중 트러블 자국을 옅어지게 도와줬던 제품이 아큐리얼-나인 컨트롤 X 겔인데요. 일명 2주 리셋 겔이라고 하는데 피부 스팟을 2주 만에 리셋을 해가지고 원래 깨끗한 피부였던 것처럼 되돌려준다는 의미를 가졌어요. 이제 트러블 짜고 나면 막 울긋불긋해지잖아요. 그거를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사용하는 스팟 겔이고 여드름 피부가 사용해도 모공 막힘이 없는 non-comedogenic 테스트는 당연히 통과했고 색소 침착 완화 테스트도 완료가 됐더라고요. 아크엘 독자 성분이 아큐리얼 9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트러블 진정과 트러블 스팟 및 자국 케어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끈적임 없는 되직한 연고 제형인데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 흡수가 빨라서 고민 부위에 딱 보호막을 씌워주는 느낌이거든요. 아마 트러블러들은 고민하실 텐데 2주 만에 이 정도 효과면 진짜 드라마틱한 거잖아요. 저는 진짜 만족도가 너무 높았거든요. 이번 2주간 사용 테스트는 제가 최대한 변인 통제하면서 얻은 결과고요. 그리고 사용했던 제품들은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과 공동으로 연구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효과가 확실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저처럼 피부 트러블로 좀 고민하셨던 분들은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 추가해도 진짜 여드름 없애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